헨젤과 그레텔. 엮은이 세발자전거, 그린이 김상준. 세계 명작동화. 가난한 나무꾼의 집에 마음 착한 남매가 살았어요. 오빠 이름은 헨젤, 동생은 그레텔이지요. 엄마가 병으로 세상을 뜨자 아빠는 새 엄마를 맞았어요. 새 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을 미워하고 매일매일 힘든 일만 시켰어요. 어느 밤 헨젤은 우연히 엄마 아빠와 새엄마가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요. 이러다간 우리 모두 굶어 죽을 거예요. 그러니 애들을 숲속에 버리자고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어떻게 아이들을 버릴 수 있어? 몰래 엿듣고 있던 헨젤은 깜짝 놀랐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새엄마가 헨젤과 그레텔을 깨웠어요. 얘들아, 오늘은 숲으로 나무하러 가자꾸나. 새엄마는 아빠가 깨지 않도록 조심조심 헨젤과 그레텔을 데리고 나왔어요. 헨젤은 새엄마를 따라가며 어젯밤에 챙겨놓은 조약돌을 하나씩 떨어뜨렸어요. 숲 깊숙한 곳에 이르자 새엄마가 말했어요. 나는 저쪽에 가서 나무를 할 테니 너희는 여기서 놀거라. 돌아가는 길에 데리러 오마. 헨젤과 그레텔은 가져온 빵을 먹고 잠이 들었어요. 우, 우. 짐승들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잠에서 깼지요. 어느새 주위는 깜깜해지고 하늘엔 달이 떴어요. 그레텔, 이제 집으로 가자. 헨젤과 그레텔은 달빛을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조약돌을 따라 집으로 돌아갔어요. 무척 화가 난 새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의 방문을 잠가버렸어요. 다음날도 새엄마는 아빠 몰래 헨젤과 그레텔을 깨워 숲으로 데리고 갔어요. 헨젤은 조약돌을 챙기지 못해 대신 빵을 조금씩 떨어뜨렸어요. 깊은 숲속에서 새 엄마는 또 몰래 가버렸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집으로 돌아가려고 떨어뜨린 빵 조각을 찾았지요. 하지만 새들이 쪼아 먹어 빵 조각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무서움에 떨면서 길을 찾았어요. 한참을 걸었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온통 과자로 만든 집이 나타났어요. 오빠, 지붕은 초콜릿이고 벽은 빵이고 유리창은 사탕이야. 배고픈데 잘됐다. 어서 먹자. 헨젤과 그레텔은 정신없이 집을 뜯어먹었어요. 어떤 녀석이 내 집을 뜯어먹는 거야! 무섭게 생긴 할머니가 갑자기 나타났어요. 죄송해요, 할머니. 너무 배가 고파서. 그 할머니는 어린아이를 잡아먹는 마귀 할멈이었어요. 흐흐흐, 귀여운 것들 참 맛있게도 생겼네. 마귀 할멈은 헨젤을 창고에 가두었지요. 그레텔에게는 쉬지 않고 일을 시켰지요. 그레텔, 네 오빠에게 먹을 것을 더 가져다 주어라. 어서 살이 포동포동 올라와야 잡아먹지. 아침마다 마귀 할멈은 헨젤이 얼마나 통통해졌는지 살폈어요. 헨젤, 손가락 좀 만져보자. 그때마다 헨젤은 먹고 남은 닭뼈를 내밀었지요. 마귀 할멈은 눈이 아주 나빠서 닭뼈가 헨젤의 손가락인 줄 알았어요. 아직 살이 덜 올랐군. 며칠이 지나도록 변함이 없자 마귀 할멈은 화가 났어요. 왜 이렇게 살이 안 찌는 거야? 기다리다가 굶어 죽겠네. 지금 당장 잡아먹고 말아야겠어. 그레텔, 어서 솥에 물을 붓고 아궁이에 불을 지펴라. 그레텔은 벌벌 떨면서 마귀 할멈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 물이 다 끓었나 봐라. 그레텔은 더듬더듬 말을 꺼냈어요. 저, 할머니, 솥뚜껑이 너무 무거워서 못 열겠어요. 그래? 그럼 내가 열어주지. 마귀 할멈이 허리를 굽혀 솥뚜껑을 열었어요. 바로 그때 그레텔이 마귀 할멈의 등을 떠밀었어요. 마귀 할멈은 뜨거운 물이 가득한 큰 솥에 빠졌어요. 아, 뜨거워! 살려줘!
헨젤과 그레텔은 마귀 할멈 집에서 허겁지겁 도망 나왔어요. 다시 숲속을 헤매는데 어디선가 예쁜 새 한 마리가 포르르 날아왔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자기도 모르게 새를 따라 걸었어요. 얼마쯤 가다 보니 어려품이 한 집이 보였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집으로 달려가자 아빠가 한달음에 뛰어나왔어요. 얘들아, 돌아왔구나. 얼마나 찾았는지. 아빠는 헨젤과 그레텔을 끌어안았어요. 그 사이에 새 엄마는 어디론가 도망가 버렸지요. 헨젤과 그레텔은 아빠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똑똑하고 용기 있는 아이들, 헨젤과 그레텔. 헨젤과 그레텔은 숲을 헤매다 과자로 지은 집을 발견합니다. 그곳에서 마귀 할멈에게 붙들려 잡아먹힐 처지에 이르지요. 하지만 지혜롭게 물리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위험에 처한 헨젤과 그레텔이 침착하고 슬기롭게 대처하는 지혜가 돋보여요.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다음에 더 즐겁고 행복하고 재밌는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